고백합시다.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clears throat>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우리 기억하다. 나 그거 기억하고 있어. 아유, 깜빡 잊었다. 미안해. 우리 인간은 기억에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은 다양한 한계가 있죠. 이성의 한계가 있고, 감정의 한계가 있고, 지혜의 한계가 있고, 다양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자이시다라고 말하죠. 전능하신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시죠. 무한하신 하나님. 따라서 우리 인간들처럼 기억의 한계가 있어서 나이가 들고 노쇠하면 기억이 까막까막해서 때로는 치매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기억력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시다. 따라서 오늘 말씀 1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모아사 기억하사. 따라합시다. 기억하사. 기억했다. 맞아, 그런 일이 있었지? 내가 깜빡 잊었는데. 우리 사람은 그렇잖아요. 사람은 물론 하나님께서 모든 걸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기억하게 하신다면 또 그것이 또 문제일 수가 있죠. 우리 인간은 적당히 또 잊어먹기도 하고 이래야만이 우리가 평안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데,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기억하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여기서 기억하다라는 단어는 한번 따라할까요? 자카르. 자카르라는 단어인데요. 기억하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기억에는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의 기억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이 자카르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기억하사 또는 예전 성경에는 권념하사라는 단어로 되어 있었는데요. 우리가 기억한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면은 여러분, 나 알았어, 내가 기억하고 있지. 하나님이 기억하시면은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 게 있는데 그건 뭐냐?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일하심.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는 의미 속에는 하나님께서 일을 하고 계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히브리서 1장 3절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 하나님께서 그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세요. 그 만물 가운데 특별히 이 지구라는 자그마한 그런 행성에서 저는 여러분들을 이렇게 살게 하셨죠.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라는 말씀 속에는 하나님이 뭔가를 생각하고 깜빡 까먹었다가 다시 기억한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신다는 얘기는 계속적으로 생각해 오셨다, 생각해 오고 계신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기억하시면은 우리 인간들처럼 까먹었다, 잊어먹었다, 맞아 맞아 그랬지라고 갑자기 생각나는 그런 기억이 아니라 항상 생각하고 계시면서 당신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가기 위하여서 계속적으로 일하고 계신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농부의 의미는 일하는 분, 일하는 자라는 개념이 포함되어져 있죠. 따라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 농부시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분이다 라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가 예레미야서 33장 2절에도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성취하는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일하시는 분이에요. 그걸 성취하는 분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에 따라서 일을 하시지만 그 일을 하심이 우리 인간들을 통하여서 일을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굳이 노아가 방주에 갇혀있지 않았더라면, 노아와 그 여덟 식구가 그리고 짐승들이 방주 안에 갇혀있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은 굳이 노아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어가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은 여전히 기억하시면서 노아가 이렇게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서 여전히 일을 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기억하사라는 얘기는 뭐예요? 1절 말씀에 들짐승, 모든 들짐승, 가축들, 그리고 노아와 그 식구들을 기억하사. 여러분, 150일 동안 그 방주 안에 있으면서 얼마나 염려 혹은 그런 어떤 근심, 때로는 두려움 이런 것들이 있었겠습니까? 또는 답답함. 150일 동안 정말 창문이 다 닫혀있는 상태에서, 문이 닫혀있는 상태에서 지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깝깝하고 답답하고 때로는 두려움이 있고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때요? 그런 노아 여덟 식구와 짐승들을 뭐 하셨다? 기억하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계속적으로 지켜오셨고 지켜보셨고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그 많은 짐승들이 방주 안에 타가지고 다투지 아니하고 이런 어떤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또 뱉어내는 배설물이며 또 먹을 것이며 이런 걸 생각해 보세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하나님의 당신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어찌 보면 많은 학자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마치 곰이 겨울잠을 자는 것처럼 이들을 이렇게 잠들게 하셔서 최소한의 에너지만 소비할 수 있도록 아마 그렇게 하셨을 것이다 라고 말씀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타당성이 없는 게 아니죠. 왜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기간 동안에 방주에 타 있는 기간 동안에 막 생기황성하게 활동하고 막 이렇게 했더라 그러면 에너지 소비가 커지고 그야말로 그 방주 안이 난장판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일주일 동안 방주 안에 들어가신 짐승들은 어때요? 질서 있게 그렇게 다 방주 안으로 들어갔고, 방주 안에 들어가 있는 짐승들은 여전히 노아의 관리하에서 어떻습니까? 방주 안에 있는 동안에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떻게 가장 최소한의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이렇게 있도록 역사하셨을 것이다 라고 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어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배 안에 있는 동안에 이들은 어때요? 때로는 불안하고 초조하고 긴장감이 넘치는 그런 모습이 있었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외면하신 것이 아니라 기억하셨다라는 얘기죠. 기억하사. 그러니까 기억하셨기 때문에 기억해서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생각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들이 배 안에 타 있는, 방주 안에 타 있는 동안 내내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내가 어떻게 돌보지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시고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그들을 생각하시고 인도하시고 돌보시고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셨다. 하나님은 아무 일도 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일을 하고 계셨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가 잠을 자고 이 모든 것들은 어때요? 우리 잠을 자는 동안에도 우리의 심장이 멎지 않도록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거 아니겠어요? 만약에 우리가 잠을 자는데 하나님, 야 같이 자자 하고 주님이 아무 일도 하시지 않는다면, 우리 잠자는 동안에 우리 심장이 멈춰버린다면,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 지구가 멈춰버린다면 우리는 인간의 이 세상의 종말이 다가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지구가 일정한 속도로 자전과 공존을 할 수 있는 그런 은혜. 여러분, 지구는 약 1660km의 속도로 자전을 하고 10만 8,700km로 공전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자전과 공전의 속도가 일정하게, 그리고 태양과 지구의 거리를 일정하게 유지시키면서 지금도 하나님이 일을 하고 계신다. 그런 하나님은 어때요? 노아 시대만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히브리어로 자카르라는 단어가 헬라어 어원을 보니까 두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어떤 의미겠냐면 뭔가 음식물을 씹어서 씹어서 이렇게 곱씹다, 곱씹어서 머물게 한다 라는 단어의 합성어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요. 야, 뭘 그렇게 골똘하게 생각하고 있어? 뭘 이렇게 곱씹고 있어? 이런 얘기하는 것처럼 마치 초식동물들이 음식물을 먹어서 계속 이 되씹는 것처럼, 되새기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그러하신다는 얘기죠. 그래서 생각하사 기억하사라는 단어 속에는 이처럼 계속적으로 마치 초식동물들이 그 음식물을 되새김하는 것처럼 계속적으로 마음속에 생각하고 간직하고 있다라는 것이 기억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때요? 어느 때에 물이 줄어들게 하고 어느 때에 그야말로 이들을 나오게 하고, 이걸 하나님이 이미 스케줄 가운데 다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때요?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들이 닫히고 하늘의 비가 그치고, 이제는 어때요? 바람 불어서 물이 줄어들게 하고 이제 하늘의 샘, 바다의 샘이 다 닫혀져서 더 이상 비가 내리지 않게 하고, 그 다음에 물이 땅에서부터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 150일 후에는 줄어들었다. 그리고 일곱째 달 곧 그달 11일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더라. 이게 150일 동안 출렁출렁 하다가 머물렀어. <coughs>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어때요? 창문을 열 수가 있는 것이죠. 비가 멈췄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창문을 열게 하시고, 그리고 어때요? 까마귀를 먼저 내어놓았어요. 까마귀를 내어놓았더니 이리저리 다니다가 어때요? 다시 또 까마귀가 돌아온 거 아니겠어요? 아직 물이 마르지 않아서 멈출 만한, 쉴 만한 곳이 없었기 때문이죠. 이제는 비둘기를 내어놓았습니다. 그러나 비둘기 역시도 머물 곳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방주 안으로 돌아왔더라. 그래서 일주일이 지나서 다시금 비둘기를 내어 세 번째로 보냈더니 그때는 어때요? 감람나무 잎사귀를 가지고 들어왔더라. 그리고 7일이 지나서 또 비둘기를 내어보냈더니 이제는 비둘기가 돌아오지 아니했더라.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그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하나하나 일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죠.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환경을 통하여, 사람을 통하여, 천사들을 통하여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아무도 내 사정을 누가 알아? 내 사정을 누가 알아? 우리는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방주 안에 있었던 노아 여덟 식구와 모든 짐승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나홀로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9장 15절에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9장 15절에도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할렐루야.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자카르의 하나님 기억하신다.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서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일거수 일투족을 보고 계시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야, 그래? 그런 상황이라면 내가 이렇게 조치를 해야지 라고 하나님의 선하신 때에 선하신 방법으로 일을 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출애굽기 2장의 상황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이집트 땅에서 힘들고 괴로운 노동과 착취와 억압 가운데 있었을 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했잖아요. 그들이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그들의 부르짖음을 기억하사. 여러분, 출애굽기 2장 23절입니까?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여호와께 상달된지라. 24절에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모아서 기억하사. 기억하사. 자카르의 하나님 기억하셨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25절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물론 여기에서 기억과 24절의 기억은 다른 단어예요. 여러분, 24절에 기억하사라는 말은 보통 우리가 미완료라고 말씀합니다. 미완료. 미완료라는 말은 계속 행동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계속 우리를 생각하고 계셨다는 얘기고, 생각하시고 25절에 기억하사라는 말은 야다라는 단어인데 알고 계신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 노아와 그 여덟 식구와 모든 짐승들이 그 방주 안에서 어떻게 생활할 것인가를 알고 계셨고 어느 때에 물이 물러가게 하고 그들을 방주에서 내어 놓아야 될 것인가를 주님이 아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때가 되어서 비둘기를 내어 보낼 때에 비둘기가 마침내 어떻게 됐어요? 11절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왔더라. 여러분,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온 것이 그냥 물고 왔다고 그러지 아니고 어떤 감람나무? 새 잎사귀. 할렐루야. 새 잎사귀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새로운 시작, 새로운 생명, 새로운 출발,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지요. 여러분, 전에 여러분들은 어떤 존재였습니까? 죄와 허물로 죽어 있었던 존재들 아니겠어요?
우리는 죄 허물로 죽었었던 존재들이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된 존재들이죠. 따라서 우리는 어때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존재인가요? 마치 새 감람나무 이파리와 같은 존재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새 잎사귀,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왔을 때 이것을 노아는 어떤 사인으로 보았어요? 아, 이제 물이 다 줄어들었구나. 이제 이들을 내어놓아도 되겠구나 라는 사인으로 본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기억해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제는 어때요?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고 계시죠. 여러분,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용납하신 다음에 이제 니네들이 알아서 살아 이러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우리 안에서, 우리 앞에서, 우리의 주변에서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를 새 것 삼으셔서 우리 주님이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우리를 성전 삼으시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우리는 보혜사라고 말씀합니다. 보혜사. 영어로 말하면 카운셀러. 여러분, 파라클레토스라고 우리 가장 가까이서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그 보혜사 성령님을 지칭하는 말씀이죠. 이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노아와 그 짐승들을 방주 안에 있는 동안에 여전히 권념하시고 기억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에게 생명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 가운데서 여전히 당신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분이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성경은 7,000가지 이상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담겨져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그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은 어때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 보이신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내가 아무도 모르게 은밀한 일을 할 때에도 하나님 그곳에 우리 함께 한다는 복음 찬송의 가사처럼 오늘 한날도 나 홀로 남아있는 것 같은 적막감과 적적 그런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나 홀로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저 에집트 땅에 그야말로 종으로 팔려갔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신뢰하고 우리를 통하여 여전히 기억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셔서 오늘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을 통하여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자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